양배추 한 통을 샀는데 무엇을 할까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양배추 한 통으로 맛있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양배추 한 통을 준비를 했는데요. 일 점 칠 킬로그램 나갑니다. 양배추를 겉잎은 띄워주고요. 잘라줄게요. 일단은 심을 제거를 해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양배추를 뜯지 않아도 네, 수월하게 잘 자를 수가 있거든요. 으스러지지 않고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양배추를 잘못 썰으면 또 많이 으스러지게 돼서 많이 버리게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양배추를 잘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속은 그냥 이렇게 빼주면 돼요. 양배추는 비타민 C와 비타민 K, 엽산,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영양소가 많은 채소예요. 그리고 특히 양배추는 염증을 줄여주거든요. 우리 몸에 알게 모르게 또 염증이 많이 있는데요. 또 염증을 많이 줄여줍니다. 그리고 양배추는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양배추를 많이 드셔주시면 소화가 잘 된대요. 이제 양배추를 다 썰었는데요. 씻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을 받고 과일 채소 세정제를 풀어서 양배추를 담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삼 분 정도 담가, 담가 두었다가 깨끗하게 헹궈 볼게요. 과일 채소 세정제에 삼 분 담가 두었는데요. 이제 삼 분이 되었기 때문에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이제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배추를 깨끗하게 씻어 왔는데요. 양배추를 절여줄 건데요. 천일염에 절여줄 거예요. 네, 요새 배추값이 너무 비싸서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럴 때 또 양배추로다가 겉절이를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 겉절이를 할 거거든요. 천일염 한 컵을 넣어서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배추를 한 시간 절여줍니다. 식은 밥을 반 컵을 갈아줄게요. 제가 <laughs> 잡곡밥을 해가지고 흰쌀밥이 없어서 그냥 잡곡밥을 갈아줍니다. 마늘을 네, 한 열 쪽 정도 중간 사이즈 갈아주고요. 네, 배를 사분의 일 쪽을 갈아줄 건데요. 백오십 그램 나갑니다. 배는 그냥 껍질째 그냥 갈아줘요. 깨끗하게 껍질을 씻었어요. 껍질에 배가 영양소가 많거든요. 이렇게 넣고 액젓을 이분의 일 컵을 넣어서 갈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갈아줄게요. 곱게 갈아주세요.
네, 지금 다지기에다가 다 갈아줬는데요. 밥을 배하고 다 갈은 거를 볼에다 넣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 홍고추를 일곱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홍고추를 갈아줄 거예요. 홍고추는 일곱 개에 백육십 그램 나갑니다. 홍고추가 또 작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램을 또 제가 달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다 다졌는데요. 다진 홍고추를 볼에다가 넣어줘요. 네, 양념을 해줄 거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홍고추를 다져서 이렇게 넣어주면 네, 시원하니 아주 맛있어요. 그냥 고춧가루로 하는 것에 비해서 더 맛있거든요. 네, 고춧가루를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장에다가 잘 섞어 놓아요. 이제 양념을 이렇게 해서 이제 잘 해놓으면 됩니다. 네, 배가 들어가서 설탕은 안 넣어도 돼요. 겉절이기 때문에 네, 통깨를 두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매실청을 두 큰술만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양념이 다 된 거예요. 이제 양배추가 절여만 지면 버무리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한 시간 절여줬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그러면은 한번 물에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절여졌지요? 네, 이제 다 헹궜는데요. 바로 이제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여서 한번 헹군 양배추를 물기를 쫙 빼준 다음에 이제 버무리면 됩니다. 쪽파를 한 줌을 준비를 했는데요. 쪽파 한 줌 백 그램 나갑니다. 네, 쪽파를 썰어서 넣어주세요. 이제 양념을 넣어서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맛있게 보이죠? 네, 의외로 이 양배추 또 이 김치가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 또 색다른 맛이에요. 배추하고는 또 다르게. 그래서 한 번씩 또 이렇게 양배추 김치를 또 겉절이처럼 해서 드시면 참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익혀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양배추 김치를 다 했는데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고추가 들어가서 아주 먹음직스럽고 맛있어요. 네, 여기서 양배추 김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 한 통으로 아주 맛나게 양배추 겉절이를 했는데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가 비쌀 때는 네, 이렇게 김치를 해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아, 어디 보자. 네, 어때요? 맛있겠죠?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양념이 설탕도 들어가지도 않고 그리고 배를 갈아서 넣는데요. 양념이 아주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양배추 겉절이를 했기 때문에 저녁에 반드시 칼국수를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생콩가루를 넣어서 반죽을 해서 밀가루에다 반죽을 해서 쓱쓱 밀어가지고 썰어서 칼국수를 감자도 넣고 애호박도 넣고 하면 정말 아이들이 좋아해요. 오늘 양배추 한 통으로 맛있게 겉절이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